아, 진짜. 오케이! 오! 아, 전판에 날개 대신에 이거 가져왔었는데, 야, 이러면은 황금 사탕까지 나오면, 후반에 황금 사탕까지 나오면 완전 짱인데. 그 전판에 그 느낌을 너무 좋아가지고, 오, 이것까지? 아, 검이네. 아, 근데 좋다. 시작이 좋은데? 아이라의 거울까지 하면은 독딜로 아주 그냥 꿀이긴 한데. 이방, 바꿀까? 이것 때문에 더 먹을 수 있어서 좋았는데 말이야. 아니, 이건 가져가야 돼. 그 마지막이 보스. 아, 아까 전판에 그 마왕 처음 만나는데 진짜 어려웠었는데. 아, 선제 상황 크리티컬 21, 회피 19, 무난합니다. 급거만. 깔끔하게 끝내주지. 단검 좀 써볼까? 너는 어차피 크리티컬 올려준 게 낫지. 초반에 그냥 갈겨주지. 매너가 사람을 만듭니다. 아이씨, 야, 어차피 넌 죽는다. 깔끔하다. 아우, 진짜 날개 있고, 그리고 손호의 피인가 성배였나? 소르베오의 피, 성배 같은 견데. 아무튼 저거 있으니까 편안한데. 당신이 나오셨습니까? 잔상검. 잔상낫이라고 해야 하나? 아, 근데 이건 공속이 빨라야 하는데.
가자. 이거는 이따가 다음에 바로 바꿔버리면 돼. 바칠 거 많네. 나와봐. 어섭쇼. 야, 장전! 야스. 후! 아, 넌 끝이야! 와, 신세계를 본다. 좋은데, 이 총? 아, 좋다, 이 총. 너무 좋다. 조합을 어떻게 하지? 총으로 그냥 밀고 가야 하나, 계속? 자석. 좋긴 한데. 이제 설이 끝났으니까. 아, 쫄짝에서 왜 이렇게 안 나올까? Hello? 아! 체력 회복! 야, 쉽다. 개틀린 건 최고다. 장전 속도를 만약에 더 올리면은 개사기겠는데. 안 나와, 왜? 아, 이제 불에 다음 보스지? Hello. 내가 다시 돌아왔다. 어디 갔냐? 아유, 3연속 붙이네. 편하다. 아, 잠깐만. 당연 다 썼어? 아! 느리잖아!
아, 잠깐, 다 맞는다. 대신 느려! 뭔가가. 됐어. 먹고, 쓰레기 천통이 나왔어. 천통이. 목이 칼칼하니까 탄산수 정도 마셔야 하지 않겠어? 구운 버섯, 라즈베리 쿠키, 비빔밥에 매운찌개. 아, 비빔밥 하나 더 추가하고 싶은데. 주모 비빔밥 하나요. Hello. 죽어봐. 아! 안 보인다. 단점이다. 단점을 발견했다. 앞이 안 보여. 대신 빨리 깼다. 단점. 맵이 안 보여. 미사일이 안 보여. 장점. 빨리 죽인다. 그건가? 잠깐만. 와, 크리티컬 체력 6. 거의 들어간대? 얘도 크리티컬인데 회피밖에. 골고루 들어가는 건데 현재 슈폭은. 아, 얘 회복하는 거라서 좋은데. 날개. 지금. 아, 이템도 좋은데 지금. 템트리가 너무 좋은데. 총만 들고 있네 완전. 나와라. 오랜만에 본다 마슬리. 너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피하고. 여기 있다. 아, 진짜 위에 있어? 아, 피하고. 아짜. 어디냐? 이야! 아! 아!
아, 진짜, 잠깐만. 아, 피 다쳤어. 어딨어? 아, 진짜. 아, 템은 완벽한데. 야! 야! 아, 죽는다! 아! 아, 진짜, 진짜, 너무합니다, 이거. 날자, 이제. 날아다니자.